만 밀리암페어짜리 꾹 누르거나 웨이모를 이길지. 이 열에는 캡틴 체어, 힘과 촉각까지. 이건 뭐냐면 물류 작업에 사용되던 인스타 삼백육십의 Go 버전이죠. 이게 벌써 매직큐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이만 불. 하이엔드 프리앰프가. 한 주간의 재밌는 제품 소식을 전해드리는 문스셀렉트 시간입니다. 자, 이번 제품은 샤지의 쓰리 in 원 파워뱅크라는 제품인데, 야, 이거 예쁘게 생겼어요. 더 작아지고 얇아지고 용량이 커지는 외장 배터리 업계에서 정반대 컨셉으로 가고 있죠. <laughs> 일단 그리 작지 않아요. 디자인은 클래식한 브라운 오디오 삼백 라디오 레코드 플레이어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는데, 이 배터리는 만 밀리암페어짜리 보조 배터리인데 각 삼십 와트씩 출력이 되는 충전 배터리고요. 무엇보다 특이한 점이 뭐냐면 약 칠십 센티미터 길이의 내장 자동 감김형 유에스비-C 케이블이 들어있다. <laughs> 이렇게 돌돌 말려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쫙 당기면은 또 나오고 후루룩 다시 들어가고, 야, 이거 너무 괜찮은데요. <laughs> 게다가 충전할 때도 콘센트가 바로 있으니까 디스플레이로 남은 잔량을 정확하게 표시해주고 너무 예쁘다. <laughs> 완전 쿨한데요. 추천. 자, 다음 제품은 WINT Soft Interface라는 아주 독특한 조명이 나왔는데, 자, 리퀴드 메탈 액체 금속 기술하고 맞춤형 니트 직물을 결합해서 인터페이스를 만들었는데요. Textile 스크린은 터치 민감하게 반응해서 사용자가 천을 늘리거나 꾹 누르거나 이렇게 되면은 내부 액체 금속의 회로가 단면이 변해가지고 조명의 색 온도나 밝기가 조절되게 한다. 오, 굉장히 독특한 인터페이스인데, 이렇게 직관적인 촉각 인터페이스는 앞으로 이제 미래 인간 사물 관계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앞으로 자동차 인테리어라든지 뭐 home textile, 하이파이 시스템 이런데 아주 무궁무진하게 쓰이게 될 것 같은데요. 뭔가 기존의 버튼을 꾹 누르는 그런 게 아니라 매만진다 그럴까? 그러면 내 촉각에 따라서 뭔가 컨트롤이 되는, 호호호, 괜찮은데요. 자, 다음 소식은 테슬라 모델 Y의 L 버전이 나왔다는 소식인데, 일단 중국에서 가장 먼저 출시한 주니퍼의 롱 버전이죠. 전체 길이가 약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증가를 해서 더욱 여유로운 실내 공간 확보가 가능해졌다. 사실 모델 Y의 롱 버전은 오래전부터 존재했었는데, 근데 그게 사실 거의 탈 수 없는 수준이었어요. 왜냐하면은 그냥 모델 Y에다가 삼 열 좌석을 늘린 거 <laughs> 그러니까 얼마나 좁았겠어. 근데 이번엔 다르죠. 육 인승 구조로 이 열에는 캡틴 체어, 어, 요게 배치가 되는데 막 팔걸이도 전동으로 지익 올라오고 <laughs> 삼 열에도 제대로 탑승이 가능하다. 일론 머스크는 모델 와이 엘의 미국 출시 여부에 대해서 아주 부정적인 입장을 보였고 최소 이천이십육 년도 말까지는 기대하기 어렵다. 뭐 아예 출시되지 않을 수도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laughs> 그렇다면은 제 생각에는 틀림없이 나온다는 얘기인데 모델 Y를 사려고 했는데 좀 더 기다려야 되는지. 아무튼 저는 개인적으로 모델 Y가 너무 약간 짤뚱맞다 그럴까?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뭔가 좀 더 길어지면은 포지션이 맞을 텐데 어 근데 이건 기다려지네요. 자, 다음 제품은 위로보틱스의 알렉스. 위로보틱스의 첫 번째 휴머노이드네요. 알렉스는 All Experience의 약자로 시각, 위치 제어를 넘어서 힘, 접촉, 충격 등 다양한 물리자극을 감지하고 반응하는 휴머노이드라는 뜻입니다. 특징으로는 인간 손하고 거의 유사한 크기의 손인데 열다섯 개의 관절을 갖춰서 매우 정교하게 움직임이 가능하다. 이게 내재된 순응성 구조로 접촉 센서 없이 백 그램의 힘까지 감지를 가능하다고 하네요. 이게 손무게가 약 칠백 그램, 어깨 아래 상체에 약 오 킬로그램. 이게 매우 가볍고 민첩한 구조인데 이게 뭐냐면은 기존의 로봇들이 계산하고 시각으로만 움직였다면 알렉스는 힘과 촉각까지 통합해서 반응하니까 뭔가 더 안전하고 인간에 가까운 협업이 가능하다는 점이 차별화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손맛을 아는 로봇이다. 오호호, 좋은데요? 자, 다음 소식은 Figure 에이아이에서 Scaling Helix가 뭔가 빨래 접기를 시도를 했다고 하는데, 자, Figure 에이아이가 자랑하는 헬릭스, 요 모델을 이용해서 로보틱스 데모를 한 거네요. 근데 헬릭스 모델을 활용한 휴머노이드 로봇이 세탁물을 완전 자율적으로 접은 최초의 사례로 기록이 됐다고 합니다. 이건 뭐냐면 물류 작업에 사용되던 헬릭스 아키텍처를 그대로 활용했는데 추가된 것은 세탁물 관련 데이터 세트뿐입니다. 그러니까 헬릭스는 기존의 아키텍처 수정 없이도 새로운 작업에 적응했다고 하네요. 자, 수건처럼 형태가 불규칙하고 유동적인 물체를 다루는 거는 매우 어려운 과제죠. 헬릭스는 가장자리를 손가락으로 따라가면서 모서리를 잡거나 얽힌 부분을 풀고 실수 시에는 추가로 잡은 수건을 다시 정리하고 이런 세밀한 조작 능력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자, 이제 다음 관심사는 복잡한 빨랫감은 어떨까? 혹은 설거지나 요리 같은 다른 가사에 적용이 가능할까? 이런 건데, 그러니까 이거는 배워서 하는 게 아니라 알아서 하는 거네요. 인간에 점점 가까워진 듯한 어떤 그런 느낌인데요.
자, 다음 소식은 인스타 삼백육십 고 버전이 나왔는데요. 새로운 인스타 삼백육십의 고 버전이죠. 이거는 일단 고속 충전이 돼요. 그래서 팔십 퍼센트까지 단 십이 분이면 충전이 된다. 그리고 모듈 디자인이라서 이렇게 착 빼, 빼가지고 그냥 자석 같은 걸로 옷에다가 부착해 놓고 그냥 다니면 다 찍히는 거죠. 편집도 에이아이가 이제 편집해주고 아주 난리네요, 난리. <laughs> 기존 대비해서 센서가 더 커졌기 때문에 저조도에서도 웬만큼 찍히고, 그리고 본체는 배터리로 칠십 분, 이게 액션팟까지 포함하면은 이백 분. 특징이 액션팟에 액정이 달려있으니까 이렇게 멀리서 떨어져서 볼 수도 있고, 아무튼 액션캠이 점점 발전하고 있는데 애플 액세서리로 요게 조그맣게 나와주면 어떨까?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아무튼 액션캠 영역이 과연 에이아이 시대에 어떻게 융합이 될지 주목해 볼 만하네요. 자, 다음은 고프로의 아주 특이한 소식인데요. 고프로는 에이아이 모델 학습을 위해서 자사의 클라우드에 저장된 사용자 영상 콘텐츠를 라이선스 가능한 데이터로 활용하는 새로운 opt-in 프로그램을 발표를 했는데, 이게 상당히 놀라운 발표예요. 왜냐하면은 고프로는 기존의 하드웨어 제조업체잖아요. 근데 고프로의 유저들이 찍은 영상들이 클라우드에 올려 있거든요. 이게 벌써 사백오십 페타바이트, 그러니까 천삼백만 시간 이상의 영상 콘텐츠가 있다. 근데 이게 에이아이 기업들로부터 이제 클라우드에 쌓인 거대한 영상 데이터를 좀 쓰자, 이런 요청이 들어왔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에이아이 업체로 넘어가면 에이아이 업체에서는 이거를 에이아이가 학습하는데 사용을 하겠죠. 자, 그래서 회사의 라이선스 수익의 오십 퍼센트를 해당 컨텐츠 제작자, 즉 구독자에게 지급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오, 이제 이제 고프로로 막 찍고 다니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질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서 주식이 오른 건지 데이터가 상당히 중요하게 되네요. 다음 소식은 구글 픽셀 텐 라인업들이 발표가 됐죠. 자, 이번에 발표한 구글 픽셀 라인업들을 제가, 어, 눈여겨보기 시작한 거는 일단 모든 기종에 Tensor 지 파이브 프로세서라는 게 들어갔고요. 그리고 제미니 기반의 에이아이 기능들이 탑재가 됐습니다. 이거는 뭐 제미니 라이브라든지 매직큐라든지 픽셀 저널이라는 건데 이게 상당히 재밌어요. 뭔가 뭐 잘 모르겠어, 배관을 잘 모르겠어, 그러면 거기를 제미니 라이브를 통해서 바로 물어보면은 그냥 답이 바로 나와요. 이게 좀 센데 에이아이 기능하고 Tensor 지 파이브가 상당히 핵심적인 특징인데요. 구글의 딥마인드하고 공동 개발을 했어요. 이 에이아이 칩은 on-device에서 실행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매직큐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항공편 일정, 통화 상황처럼 앱 내 맥락을 기반으로 유용한 정보를 능동적으로 제공한다. 그러니까 누가 나한테 오늘 거기 가기로 했지, 거기 주소 좀 대봐. 그러면 이게 만약에 주소가 내 폰이라든지 컴퓨터라든지 이런 데 안에 있다. 그러면은 그걸 그냥 얘가 알아서 보내줘요. <laughs> 사람 대신 하는 거죠. 재밌는데요. 미래의 스마트폰 시장이 어떻게 될지 궁금했는데 구글이 상당히 유리한 경쟁 요소를 갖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이 시작이겠죠. 자, 이번 제품은 렌실바라는 오디오 브랜드죠. 렌실바가 최근 선보인 한정판 오디오 콘솔. 오, <laughs> 엠원인데 랄라비 스튜디오의 오십오 주년을 기념해서 제작된 콘솔인데 이게 총 오십오 대만 한정 생산이 되고 전세계 음악팬하고 오디오 애호가들을 위한 특별한 작품이 된다고 합니다. 자, 십팔 회 그래미 수상 믹스 엔지니어인 메로킨하고 협업을 해서 스튜디오 감성과 매니의 과테말라 유산을 오디오 디자인에 담았다. 그리고 어, 매니가 직접 선정한 랄라비 스튜디오에서 제작된 모던 클래식 앨범 삼 종이 함께 제공된다고 하네요. 요게 되게 끌린다고 그래요. <laughs> 근데 가격이 이만 불, 제작 배송까지 십이 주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어, 이건 진짜 너무 사고 싶은데요. 다음 소식은 Miniot Wheel 쓰리, 네덜란드의 하이파이 오디오 브랜드인 미니엇에서 어, 윌 시리즈 세 번째 진화형이죠. 수직형 턴테이블, 광학 스타일러스가 장착이 돼서 빛을 통해서 음향을 감지하고 전통적인 자석이나 코일 방식을 배제를 했네요. 이게 소리가 어떨지. 자, tone arm은 레코드 아래에 숨겨져 있는 리니어 구조고 수직으로 움직이면서 기록된 면하고 상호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게 마치 이제 씨디의 어떤 개념이 들어가게 되는 건지. 하이엔드 프리앰프가 광학 스타일러스를 위해서 정교하게 설계돼서 뛰어난 음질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월부터 예약 판매 중인데 배송은 십 주. <laughs> 근데 굳이 이렇게 세워야 되는 이거 뭘까요? 자, 다음 제품은 구스타프 웨스트만의 아주 재밌는 제품인데, 자, 스웨덴 디자이너 구스타프 웨스트만과의 협업으로 탄생한 고기 완자를 위한 아이키아 전용 접시 디자인입니다. 유머러스하면서도 직관적인 도파민 데코 스타일의 특징적인 제품이죠. 고기 완자가 작은 왕좌 위에 앉은 듯한 구성이고 <laughs> 일정 간격으로 정렬해놔서 각각의 개별 존재감을 강조했다. 아이키아 가면은 미트볼 팔잖아요. 근데 그 미트볼을 줄 세워서 먹을 수 있는 어떤 플레이트랄까? 이게 딱 열한 개 들어간대요. <laughs> 근데 아이키아에서는 열두 개 준다고 그러는데요. 뭐지?
자, 이번 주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이번 주에도 댓글 이벤트 진행합니다. 재밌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자, 저는 다음 주에 더 재밌는 소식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